4장입니다. 호세아서 4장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259면에 있는 호세아서 4장 전체 말씀으로 주님이 주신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1절부터 14절까지만, 1절부터 14절까지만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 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너희 며느리들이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아멘. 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건강이고, 두 번째는 재산이고, 세 번째는 친구. 이 건강과 재산과 친구가 있어야 하지만 이 세상에서 성공적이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 수 있더라라고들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 성도님들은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 꼭 있어야 할 것이 세 가지 있다면 무엇을 손꼽으시겠습니까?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면 부동산이지, 땅과 집이 있어야 그래도 제대로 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죠. 아니면은 그래도 한국에서 성공적인 인생을 살려면 결국은 인맥이고 사회관계지, 이 관계가 잘 되어 있어야지, 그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경험이 최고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어떤 분은 가정의 평안, 이것이 있어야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고 그것을 꼽으시는 분도 있으실 것이고, 어떤 분들은 뭐니 뭐니 해도 뭐다? 신앙이다. 지금 뭐라 그랬어? 뭐니 뭐니 해도 신앙 아니에요? 지금 다 같은 소리 하신 것 같은데 깜짝 놀랐네. 뭐니 뭐니 해도 신앙이다 이럴 줄 알았더니 뭐니 뭐니 해도 뭐다? 뭐라고요? 신앙이죠? 제가 잘못 들었죠? 아, 깜짝 놀랐어요. 당연히 수원성심교회 성도들은 뭐니 뭐니 해도 신앙이다 이럴 줄 알았는데 한두 사람이 머니라고 한 것 같아가지고, 근데 그게 크게 들린 것 같아요. 뭐니 뭐니 해도 뭐예요? 신앙이 성공적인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믿으시는 성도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은 이처럼 우리 인생에 꼭 있어야 하는 거는 사람마다 다르고 시대마다 다르고 환경마다 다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모든 시대마다 어떠한 환경이든지 가장 가치 있고 성경적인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모두에게 동일한 게 언제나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해요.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우리는 이 호세아서 4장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호세아서는 총 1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14장으로 되어 있는 호세아서를 딱 둘로 나뉜다면 호세아서 1장부터 3장까지, 그리고 오늘부터 나누게 되는 4장부터 14장까지 이렇게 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서 1장부터 3장까지는 호세아 선지자가 자신의 가정사를 통해서, 자신의 삶을 통해서 자신과 그리고 부정한 여인 아내 고멜, 그리고 자신의 자녀들의 이름, 이런 자신들의 삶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보여주었던 메시지였다면, 이 4장부터 마지막까지의 말씀은 호세아 선지자가 설교를 통해서 선포하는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인 것이죠.
호세아 선지자는 1절부터 3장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참 순종하기 어려웠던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해서든 삶으로 살아내고 보여주는 그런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발버둥으로 우리 성도들에게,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었고, 이제 4장부터는 선포되는 설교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계획을 전하게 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 이 4장부터 시작되어지는 이 호세아 선지자의 이 절절한 설교를 이 호세아 선지자의 마음으로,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중심으로 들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먼저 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1절, 호세아서 4장 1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아멘. 호세아 선지자는 설교 시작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들으라 라는 히브리어는 쉐마죠. 쉐마. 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귀를 막고서, 영적인 눈을 감고서, 영적인 귀를 막고서 하나님의 말씀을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으니까 호세아 선지자가 백성들을 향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쉐마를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쉐마라는 것은 신명기 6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해라. 이것이 쉐마의 말씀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을 잃어버리고, 쉐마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쉐마의 말씀을 잃어버리니까 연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삶에서 까먹어버리는 것 세 가지가 나옵니다. 다시 1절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도 없고 뭐도 없고 뭐도 없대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뭐가 없다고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이 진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거죠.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쉐마, 하나님의 쉐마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니까, 듣지 않으니까 그 삶에서 진실이 사라져 버리는 거예요. 두 번째 뭐가 없죠? 인애가 없어요. 인애는 헤세드죠. 헤세드. 헤세드는 하나님의 긍휼, 자비, 사랑, 이것이 헤세드인데 반드시 헤세드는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언약을 기반으로 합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것이고 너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는 하나님과 백성들과의 이 언약 안에서 이루어지는 자비와 긍휼, 이게 바로 헤세드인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듣지 않고 보지 않는 백성들의 삶에 이 하나님의 언약이 깨어져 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도무지 보지 않고 듣지 않는 백성들로 인하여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될지라는 이 언약이 깨뜨려지고 파기되어지고 여기서 나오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자비와 긍휼도 은혜도 사랑도 맛보지 못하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진실도 없고 헤세드 인애도 없고 또 뭐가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그냥 공부해서 깨닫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고 할 때 이 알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야다입니다. 이 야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공부해서 지식적으로 아는 게 아니고 체험해서 아는 거, 경험해서 아는 거, 만져봐서 아는 거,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아는 거, 깨닫는 거, 그게 야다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삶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더라, 하나님께서 옛날에 우리 조상들에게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이런 역사 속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는 게 아니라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체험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지금 백성들에게 전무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닫으니까 세 가지가 없어요. 뭐가 없어요? 진실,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인애, 헤세드, 언약을 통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도 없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체험적으로 인격적으로 만나서 경험해서 알게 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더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잃어버렸던 이 세 가지가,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지식이 바로 어느 사람이든 어느 환경이든 어느 시대든 정말 가치 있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기 원한다면 꼭 필요한 세 가지, 그게 바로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 이 세 가지가 다 필요한데 하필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세 가지를 지금 전부 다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엄청난 타락에 젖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있어야 할 것이 없으면 그 있어야 할 것의 자리에 항상 엉뚱한 것이 채워지기 마련입니다. 우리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진실이 있어야 할 자리, 인애가 있어야 할 자리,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할 자리에 뭐가 끼어들었는지 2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 세 가지가 사라져버린 자리에 뭐가 대신해요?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과 포악함이 그 자리를 대체해버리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것들은 3계명, 9계명, 6계명, 8계명, 7계명, 10계명 중에서 하나님께서 하지 말아라 하고 금하셨던 것들이에요. 진실도 인애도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들만 백성들의 삶에 채워져 있더라. 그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더라. 그러니 제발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지금 호세아가 그것을 절절한 심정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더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렸더니 백성들의 삶에만 어려움이 찾아온 게 아니라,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3절 시작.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세 가지를 싹 다 잊어버리니까 백성들의 삶만 힘들어지는 게 아니라 이 땅 전체가, 모든 자연 환경이, 물속에 사는 것도, 모든 짐승들도 다 쇠잔해지고 사라져버리는 지구적인 아픔이 생겨나더라. 이 3절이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창세기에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 한 사람이 범죄를 했지만 아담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인해서 온 땅이 저주를 받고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리니까 우리만 힘든 게 아니라 온 자연환경에 어두움과 아픔이 찾아오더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지금 경험하고 있죠. 지난 한 주 전국적으로 엄청난 폭우가 내려 자연은 물론이고 동물들은 물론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큰 아픔을 당한 상태입니다. 이 폭우와 관련된 기사를 볼 때마다 빠지지 않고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뭐예요? 이상기온.
전 지구적인 이상 기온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얼마 전에는 미국 텍사스에서도 엄청난 비가 내려서 이 캠프에 참여했던 수많은 아이들이 죽었잖아요. 귀한 생명이 목숨을 잃었잖아요. 왜 이런 이상 기온이 일어나는 거예요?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신의 욕망에 따라서 살아간 결과 자신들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도 환경도 동식물도 모든 땅과 바다가 다 쇠잔해지고 제갈 길을 찾아가지 못하는, 그래서 결국 이것을 돌려받게 되는 이 아픔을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더라 하는 것이죠. 성경은 이미 호세아 시절부터, 저 오랜 구약 시대부터 너희들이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렸다간 온 우주적인 지구적인 이 자연 환경과 그 모든 것이 쇠잔해지고 썩어져감으로 인해서 모두가 다 사라져가는 아픔을 겪게 될 것이다. 그게 오늘날 과학을 통해 밝혀진 게 아니라 호세아 선지자 시대부터 그것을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셨던 거예요. 진실을 잃어버리면, 인애를 잃어버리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잃어버리면 너희들만 고생하는 게 아니야. 온 지구가, 온 자연이 함께 아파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이처럼 범죄하게 된 데에는 백성들만이 아니라 그들의 영적인 지도자인 제사장들, 선지자들의 타락에도 그 책임이 있었습니다. 4절부터는 이 제사장과 선지자들을 하나님의 이 저주가 선포되죠. 그 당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얼마나 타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는지 6절, 7절, 8절의 말씀에 아주 구체적으로 그들의 타락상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하나님 앞에 자신이 범한 죄를 용서받고 싶은 마음에 속죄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 죄를 용서받고자 하는 마음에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를 드릴 때마다 양이든 염소든 송아지든 이 제물을 가지고 온단 말이죠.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제물을 가져와서 제사를 드리면 그 제물의 일정 부분은 제사장의 몫이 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백성들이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백성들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속죄 제사를 많이 드리면 드릴수록 제사장에게 떨어지는 고기가 어떻게 돼요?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된 제사장이라면, 제대로 된 목회자라면 고기 많이 먹고 싶다고 우리 백성들이, 성도들이 죄 많이 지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속죄 제사를 많이 드리고 그 결과 내가 얻을 고기 양이 많아지는 것을 바라겠어요? 아니면 내가 고기 한 점 먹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성도들이, 이 백성들이 죄를 짓지 않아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속죄 제사가 없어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제대로 된 제사장이라면은 무엇을 소망해야 되겠습니까? 후자죠. 그러나 이 당시의 제사장들은 전자였던 거예요. 아유, 고기 먹고 싶다. 누가 또 죄 좀 지어가지고 속죄 제사 드리러 와가지고 양이든 고기든 염소든 송아지든 가지고 와가지고 제사 좀 드렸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일정 부분은 내 거니까. 백성들이 죄 좀 많이 지었으면 좋겠다. 고기 좀 먹게. 그게 이 당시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의 타락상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뿐만이 아니라 제사장들도 선지자들도 모두가 진실을 잃어버리고 인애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잃어버린 시대. 그게 지금 호세아 시대에 그냥 내버려 둔다면 지금 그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어떻다는 거예요? 완전히 끊어져 있다는 그런 반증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겠다는 거예요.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울고 불고 후회를 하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는 거, 이건 결코 은혜가 아닙니다. 잘못했을 때에는 따끔하게 말씀해 주시고 내가 다시 그 길을 향해 나아가지 않도록 나를 혼내시고 심판해 주시는 것, 이게 진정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과 은혜임을 깨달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호세아서 4장의 호세아의 설교가 어떤 단어로 시작되었죠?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라고 시작됐습니다. 쉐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뭘 잃어버렸기 때문에? 세 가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는 뭐가 없었어요? 세 가지가 없었어요. 싸가지가 아니고, 싸가지가 없어서도 안 되지만 동시에 또 뭐도 없으면 안 돼요? 세 가지도 없으면 안 돼요. 그 세 가지가 뭡니까? 진실, 하나님의 말씀, 인애, 언약을 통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어떤 지식이라 그랬어요? 그냥 공부해가지고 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 체험해서 하나님을 경험해서 아는 그런 하나님을 아는 지식. 이 세 가지를 우리는 회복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없는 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결코 회복할 수도, 성공적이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도 없음을 반드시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앞에서 늘 깨닫고 기억하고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표면적인 문제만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진실, 인애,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아니 그거 없으면 뭐 다른 걸로 채워 넣으면 되지. 관계 좋고 똑똑하고 돈 많이 벌고 봉사 많이 하고 헌금 열심히 하고, 아니 그러면은 뭐 되는 거 아니겠어? 아닙니다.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으면서 교회 안에서 그 세 가지는 없으면서 열심히 예배드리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때문에 교회는 병들어갑니다. 가장 기본적인 거, 가장 본질적인 거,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거, 그것은 바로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잃어버린 세 가지, 우리 성도님들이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님들의 이 심령에는 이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가득가득 채워져 있습니까? 혹 이 세 가지가 지금 오늘 본문의 백성들처럼 쏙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더 심한 경우 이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없는데 그 자리에 온갖 세상의 자랑과 지혜와 저주와 욕심과 심술과 욕망만이 그 자리를 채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엄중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앞에서 지금 내 안에 무엇이 채워져 있는지, 세 개가 다 채워져 있는지, 셋 중에 하나가 빠져버린 것은 아닌지, 세 가지 중에 엉뚱한 것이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이것을 스스로 한번 돌아보면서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아가 철저하게 다시금 진실과 인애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각자의 삶의 그 심비에 채워 넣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